고리 형태로 이제 바늘에 실을 꿰어 주시고 여기서부터 입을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 한두 올만 뜨신 다음에 이렇게 고리 부분으로 바늘을 통과시키고 여기서부터 입을 박음질을 해주세요. 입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눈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게요. 이렇게 살짝, 너무 당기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만 하신 다음에 한 땀 뜨기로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한 땀씩만 떠서 수를 놓는 게 한 땀 뜨기고요. 여기서 끝났으면 이쪽 다른 쪽 눈으로 또 이동을 해주세요. 여기까지 한 땀 뜨기가 끝났으면 시작했던 부분으로 이렇게 돌아와 주세요. 여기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이렇게 가려지기 때문에 거기다 매듭을 지은 거예요. 이제 머리카락과 볼터치를 해야 되는데 볼터치와 머리카락은 분홍색 실을 이용해서 할 거예요. 이렇게 바늘을 꿰신 다음에 요 끝쪽에 이 밀리미터 정도 들어온 부분에 이렇게 또 매듭을 지어주세요. 이렇게 매듭을 지으신 다음에 여기 이 밀리미터 되는 부분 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주세요. 빼신 다음에 이 실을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원단 쪽으로 바늘을 넣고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머리카락 펠트지 쪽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마찬가지로 직선으로 넣고 사선으로 빼고 이런 방법으로 머리카락을 바느질 해주세요. 여기까지 바느질이 끝났어요. 그러면 이렇게 젖히신 다음에 펠트지 아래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세요. 그 안쪽에다가 이렇게 매듭을 이렇게 매듭을 져주세요. 이렇게 매듭을 두 번 졌어요. 그러면 펠트지 아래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고 멀찍이 빼주세요.
머리카락을 달았어요. 같은 방법으로 볼터치 두 개도 달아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이제 나머지 볼터치도 이렇게 완성을 해주세요.